네, 사라지는 부동산 규제들, 올 하반기와 내년에 걸쳐서 부동산 규제가 강력하게 시행되고 있는 것 중에서 사라지고 폐지되고 완화되는 규제들을 오늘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어, 올 초만 하더라도 새로운 시장님 취임을 하게 되면서 재건축 아파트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겠다라고 공약을 내세웠고, 강력하게 취임하자마자 일주일 만에 이런 규제를 시행하겠다라고 장담을 했다가 삼십오 층 어, 한강변에 대한 층고 제한이 지금 현재 시행이 되고 있는데, 이거를 완화하겠다, 풀겠다라고 했다가 압구정동 아파트가 팔십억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굉장히 폭등하는 상황이 나타나 버렸죠. 그래서 한 발 물러나고 오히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해서 규제를 강화하는 그런 방향으로 전환이 되다 보니까 시장에서 기대를 하고 계셨던 분들이 크게 실망을 하는 사태가 나왔고, 최근에는 어, 반포에 있는 아파트, 신규 아파트가 삼십 평대가 사십이억 원의 어, 실거래가를 갱신하는, 경신하는 그런 상황이 나왔죠. 반면에 재개발 같은 경우는 주거정비 지수제라는 것이 재개발 구역을 지정하는데 대단히 큰 담벼락으로 규제로 진행이 되다가 새로운 시장님이 취임을 하게 되면서 주거정비 지수제를 폐지하고 또 구월 이십삼일 날 신속통합기획 민간 재개발을 활성화하고 공모를 시작하게 되면서 재개발에 대한 기대감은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라서 빌라 가격들도 굉장히 급등하고 거래량도 아파트를 넘어서는 것이 구 개월 연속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것들이 종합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이유는 올 초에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하고 십 년간 오십만 호의 공급을 하겠다라고 서울시장님께서 이렇게 공약을 하고 발표를 하게 되면서 이공삼공 서울 비전이라는 걸 발표하게 되면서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재개발 쪽에서는 규제가 완화가 되고 있는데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오히려 규제가 풀릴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데, 오늘 이 재건축 아파트 시장과 비규제, 비아파트 시장의 규제가 풀린다고 하는 내용을 한번 제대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은 여의도 아파트, 여의도를 국한적으로 해서 십오 층 규제를 없앤다, 다채로운 초고층 아파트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다라고 합니다. 삼십오 층 층고 제한은 들어봤지만 십오 층 층고 제한이 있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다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는데, 한강이 이렇게 있고 한강변에서 재건축을 하든 재개발을 하든 가장 한강변에 가까운 동은 십오 층 이하로만 지어라 라는 규제가 현재 있습니다. 그래서 뒤로 갈수록 층수가 높아지는 그런 형태의 아파트들이 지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짓게 되면은 이 땅의 용적률이 있잖아요. 뭐 삼 종 일반 주거지 같은 경우는 삼백 퍼센트까지 용적률이 있는데, 이 용적률을 제대로 활용할 수 없는 문제점이 있었고, 이거는 꼭 다시 한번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사업성이 좋지 못하게 하는 그런 요소로 작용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재건축이 활성화되는데 속도감 있게 진행할 수 없었다는 말이죠. 근데 이거를 규제를 아예 없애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 구체적으로 좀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자, 서울시가 여의도 한강변, 특별하게 여의도만 콕 집은 거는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 전체를 한꺼번에 손대면은 시장의 반발이라든지 비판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이도저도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되니까 여의도를 시발점으로 해서 주변 지역에 있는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 전반적으로 확대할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죠. 여의도 한강변 일대의 스카이라인을 국제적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한강변 첫 아파트 동을 십오 층 이하로 짓도록 한 거를 기준부터 폐지한다. 이거는 확실하게 정해진 거죠. 폐지한다. 서울시가 재건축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한 결과라는 점에서 뜻이 깊다. 최근에 열여덟 개의 재건축 단지 협의체 관계자분들하고 서울시가 이제 의논을 하고 만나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재건축 단지들 관계자분들한테서 재건축 사업성에 대한 부분들에서 필요한 요구사항이나 의견들 이런 것들을 많이 듣고 얘기를 나눴는데, 거기서 뭐 용도 지역에 대한 부분, 용적률에 대한 부분, 또 층고 제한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논의가 됐는데, 그 중에서 이 한강변의 첫 동에 대해서 십오 층 제한이 있는 거에 대해서 서울시가 반영을 해서 폐지하기로 했답니다. 이게 작은 발걸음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재건축에 대한 규제가 굉장히 강력하게 되고 지금 현재 바늘 한 방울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단단하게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십오 층 제한부터 풀렸다라는 것은 순차적으로 조금씩 풀겠다라는 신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가 중요한 게 결과적으로는 용도지역 상향입니다. 이거는 사업성과 직관대, 직결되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용도지역 상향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 자, 서울시는 여의도 안에 있는 역세권, 인근 아파트 단지의 용도지역을 상업지역으로 끌어올려 국제금융지구 지원 기능을 강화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자, 현재 상업지역으로 바꾸겠다는 얘기는 현재 주거지역인 아파트, 주거지역이라는 얘기는 용적률이 높아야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입니다. 그런 곳을 이 아파트 지구의 상업지구로 바꾸게 되면은 용적률을 육백 퍼센트까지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무려 세 배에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용적률로 증가되는 거는 이, 이거는 사업성이 획기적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재건축이 불가능했던 또는 사업성이 나오지 않아서 많은 갈등을 유발했던 그런 재건축들이 용도 지역이 상향되고 용적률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빠르게 합의를 이루고 재건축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그런 주요한 원인이 될 수 있다. 자, 여의도역에 있는 미성 아파트와 광장 아파트, 그리고 여의나루역 앞에 있는 목화와 삼부 아파트의 용도 지역이 상향될 걸로 유력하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이제 역세권이 아닌 지역, 장미, 그 다음에 화랑, 대교 등 현재 학교 남측 단지와 가장 큰 단지인 시범 단지는 준주거 지역으로 상향이 될 가능성이 높다. 준주거 지역은 최대 오백 퍼센트까지 용적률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 종, 삼 종 일반 주거 지역에 비해서 대폭적인 사업성 개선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측면에서 지금 현재 멈춰져 있는 오십 년이 넘은 아파트들이 모여있는 데가 여의도거든요. 그만큼 주거환경이 매우 열악함에도 불구하고 그 국제금융허브라는 특화되어 있는 경제특구역 지역으로서의 특색을 갖고 있는 지역이 이렇게 오십 년 이상 노후된 아파트가 방치된다는 것은 도시 경쟁력과 국가 경쟁력 면에서도 그렇게 좋게 볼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여의도부터 이렇게 규제 완화를 시작하는 걸로 보입니다. 자, 현재 서울시는 여의도 금융중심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을 하기 위해서 용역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르면은 이 하반기의 결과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지금 위에서 얘기했던 용도지역이 변경되는 거라든지 또 십오 층 층고가 완화 폐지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 지구단위 계획에 적용을 하겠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구체적인 절차, 행정 절차는 올해 말까지 이공삼공 서울 플랜 개정, 요 개정 안에는 삼십오 층 층고 완화 내용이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말까지 이 삼십오 층 층고 제한과 함께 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확정 공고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 정도, 늦어도 내년 상반기 정도에 이, 어, 첫 동에 대한 십오 층 제한과, 어, 한강변에 있는 삼십오 층 층고 제한에 대한 부분이 계획이 수정이 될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한강변 첫 주동 높이 규제 해제는 압구정동 등 다른 한강변의 인근 재건축 단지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고 아예 확정적으로 못을 박았죠. 그러니까 여의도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아, 뭐 한강변에 있는 반포, 압구정동, 잠실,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광진구, 성동구 일대라든지 또는 용산구 일대라든지 한강변에 접해 있는 재건축 단지들이 모여 있는 지역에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하니까 이게 뭐 당장은 여의도부터 어 이제 적용이 되겠지만 점차적으로 확대된다면 전방위적으로 이런 규제가 확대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이게 어 부동산 시장에서 특히 재건축 아파트 시장에서는 굉장히 큰 호재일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이 재건축 아파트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규제가 하나 두 개씩 풀린다면 시장에다가 또 좀, 좀 조금은 식어가고 좀 정상화 또는 안정화를 찾아가고 있는 시장에다가 오히려 불을 지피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오게 되면은 또 이게 생각보다는 빠르게 진행되기보다는 조금씩 delay가 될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고, 시장이 또다시 한번 불이 붙어서 급등하는 상황이 나타난다면 또 실수요자라든지 서민들이라든지 주거 사다리를 이용해서 좀 더 좋은 주거 환경에다 거주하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한테는 오히려 기회가 박탈되는 그런 우려도 이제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적절하게 어 이제 저기 속도 조절을 좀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너무 이제 그동안에 묶여 있었으니까, 오랫동안 묶여 있었으니까 풀어야 된다는 당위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전문가 그룹에서는 인정을 하고 동의하는 부분이 있지만, 시장에 대해서 너무나 큰 영향을 주는 그런 분야다 보니까 좀 속도 조절을 해서 적절한 속도에 시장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좀 더 보완을 하고 같이 예, 보완하는 부분과 같이 이런 그 규제 완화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비아파트 분야에 대해서 규제 완화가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그 얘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아파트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서 어 이제 아파트를 사기에 너무 부담스러워졌다. 그래서 어 같은 주거 형태를 띠고 있는 종, 있는데 아파트와 미, 모양도 비슷하고 주거 환경이나 인프라도 굉장히 좋은 그런 종목 중에서 떠오르고 있는 게 이 오피스텔이죠. 그래서 규제 풀리는 오피스텔 아파트 대체제로 거듭날까라는 내용인데요. 최근에 오피스텔 인기 비결은 가파른 서울 수도권의 집값 상승세다, 그리고 대출 규제다 라고 확정적으로 얘기하고 있죠. 자, 오피스텔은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면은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소유하고 있지 않아도 상관없이 청약의 가점도 상관없이 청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택을 투자할 때는 주택을 하나 갖고 있는 사람이 두 개, 세 개를 투자할 때는 뭐 취득세라든지 중과세라든지 이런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가 굉장히 심하고 대출 규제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근데 청약도 제한이 되고, 그런데 이거는 주택 소유 여부도 상관없이 청약을 가능하다. 거기다가 주택담보대출 비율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까지 허용이 되는 게 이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이렇게 강력한 규제가 시행되고 있는 사이에 틈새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입지도 역세권이라든지 상업지역에 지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누가 봐도 좋은 입지에다가 이게 지어지거든요. 자, 그런데 이걸 좀 구분하실 필요가 있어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원룸이라는 게 있고 일 점 오 룸이 있고 투 룸이 있고 쓰리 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측면이 있는데, 전체 서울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전체 오피스텔의 어, 구십오 퍼센트가 원룸입니다. 굉장히 많죠. 그래서 오피스텔 투자에서 어, 수익을 내지 못했다, 주변 지인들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대부분이 보면 원룸을 투자하신 거예요. 그에 비해서 일 점 오 룸, 투 룸, 쓰리 룸을 합쳐서 비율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쓰리 룸의 숫자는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백 채 중에서 구십오 채가 원룸이고 뭐 두세 채 정도가 일 점 오 룸과 투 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음, 공급이 부족하고, 공급이 안 돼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같은 높이의 건물을 짓는데 여기다가 원룸을 짓게 되면은 백, 백 세대를 지을 수 있어요. 근데 일 점 오 룸이나 투 룸을 짓게 되면은 뭐 한 칠십 세대 또는 오십 세대밖에 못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축, 어, 건설 사업자 입장에서는 작은 거를 많이 지어서 분양을 하게 되면 수익이 가장 크죠. 가장 커요. 그리고, 어, 투룸은, 일 점 오 룸은 그거보다는 좀 작고, 그 다음에 투룸을 짓게 되면은, 어, 같은 사업을 하더라도 같은 땅 넓이의 사업을 하더라도 수익이 가장 적을 수밖에 없으니까 건설 사업자 입장에서는 될 수 있으면 원룸을 짓는 게 수익적인 면에서는 가장 좋기 때문에 이걸 많이 짓고, 그래서 서울의 전체 오피스텔의 구십오 퍼센트를 이 원룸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건설 사업자들 중에서 살만한 집을 짓겠다, 고객들, 수요자들이 그래도 집다운 집을 짓게, 집, 가지게 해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소수가 있는 거예요. 그분들이 이제 이게 일 점 오 룸이나 투 룸 또는 쓰리 룸을 짓게 되는데 그분들의 숫자가 굉장히 작고, 오히려 그분들이 사업을 하는데 상대적으로 원룸보다, 원룸을 많이 지을 때보다도 수익이 좀 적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회성, 그 다음에 사회의 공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좀 짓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어, 수요들도 보면은 원룸보다는 일 점 오 룸이나 투 룸, 쓰리 룸에 대한 수요들이 굉장히 많고, 또 한 가지가요. 어, 오피스텔이라는 전체 시장은 업무타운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업무지구에 투자한 사람들은 그래도 수, 그 실패하지 않아요. 수익을 좀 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특별하게 투룸, 쓰리룸은 아파트 시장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투룸, 쓰리룸은 업무타운의 영향도 받고 아파트에도 영향을 받으니까 새롭게 신규 업무타운이 들어서는 데라면은 그 신규 업무타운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가고, 또 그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앞으로도 그 많이 상승할 수 있는 지역이다라 하면은 아파트 영향을 받아서 가격이 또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피스텔 투자에서 우리가 이제 오피스텔 종류 중에서 이 일 점 오 룸과 투 룸이 가장 투자성이 높다. 왜? 왜 쓰리 룸은 그 두 가지 영향을 받는다면서 여기서 빼느냐? 일단은 금액 단위의 외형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금액 단위가 일단 작아야 수요자들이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좋고, 이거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도 원룸에 비해서 훨씬 더 공간 활용도가 거의 이백 퍼센트 이상 공간 활용도가 좋기 때문에 선호도가 상당히 높고, 가격적인 측면, 실용성 면, 실용성 면에서 일 점 오 룸과 투 룸이 가장 투자성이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오피스텔 투자하더라도 특징을 잘 알고, 또 입지적인 특징에 대해서 맞게, 또 오피스텔 종류 중에서 원룸, 일 점 오 룸, 투룸, 쓰리룸 중에서 가장 수요층들이 많이 몰리고 공급은 적고 수요가 가장 많이 몰리는 이런 투자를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도시형 생활주택 규제 완화인데요. 이게 전용 면적이 뭐 오십 제곱미터까지만 허용이 되다가 이걸 육십 제곱미터까지 확대했다는 내용인데요. 이걸 정리해서 좀 보게 되면은요.
자, 정부의 비아파트 규제 완화 방안이라는 내용인데요. 자, 오피스텔부터 보게 되면 바닥 난방. 자, 바닥 난방 허용 기준이 그동안에는 팔십오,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그러니까 아파트로 따지게 되면 삼십 평대 정도까지만 허용하던 거를 백이십 제곱미터까지 확대를 해서 작은 오피스텔이 아니라 아파텔이라 불려지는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아파트 공급이 지금 현재 시차가 너무 멀리, 고, 어, 멀리, 그러니까 실제로 공급한다 하더라도 사, 오 년 뒤에나 공급이 될 것이고, 또 서울에 있는 주택 공급은 너무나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 좋은 입지에 땅 자체가 오피스텔은 좋은 땅에 상업지역에 지어지고 준주거지역에 지어지거든요. 이 상업지역과 준주거지역은 서울 내에서도 가장 요충지에 자리 잡고 있는 곳이 상업지역과 준주거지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입지에 아파트와 같은 형태로 지어지는 오피스텔을 공급하기 위해서 이런 바닥 난방 면적을 백이십 제곱미터까지 확대 완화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고, 이렇게 되면은 그런 입지 좋은 지역에 이런 큰 상대적으로 큰 오피스텔이 새롭게 많이 공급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이 공급이 아파트 공급 부족을 일부라도 좀 해소하겠다라는 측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시형 생활주택의 구조가, 자, 원룸형 오피스, 저 도시형 생활주택의 면적이 상한이 전용 오십에서 육십으로 확대됐고요. 또 원룸형, 어, 도시형 생활주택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게 있거든요. 어, 전용 삼십 제곱미터 이상의 가구 공간도, 어, 방과 거실을 포함해서 두 개만, 두 개까지 허용됐던 것을 네 개까지, 그러니까 거실 하나에다가, 어, 방이 쓰리룸까지 이렇게 허용을 할 수 있게 완화를 해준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삼, 사인 가구가 살 수 있는 그런 도시형 생활주택을 짓도록 규제를 묶어놨다가, 그러니까 일 인 가구에 대한 공급만 이제 목적으로 했다가 삼, 사인 가구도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살만한 집을 공급할 수 있도록 규제를 완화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규제가 완화되면은 물론, 어, 시장의 공급 부족을 일부라도 해소할 수 있는 장점과, 어, 이제 유익한 점이 있는 건 사실인데, 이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법, 주차장을 완화해서 짓게 허용을 해주고 있는 다세대 주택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이게 많아지게 되면은 주차 공간 부족이 심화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도 안 그래도 열악한 주거 환경이 있는 노후 단독 다세대 빌라 지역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도시형 생활주택이 주차장을 완화받고 있는 그런 형태의 다세대 주택이다 보니까 많은 세대들을 짓게 해주고 또 이걸 활성화하게 되면 많이 짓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만큼 주차 공간이 부족해지는 부분도 생기게 돼요. 이게 사회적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기반시설, 도로를 확장하거나 주변의 주차장을 더 확대하지 않는 상황에서 주택 수만 자꾸 어, 늘어나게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기반시설이나 이런 주거 서비스가 열악해지는 상황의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주택수를 늘리는 거에만 좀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주택수도 늘리면서 주변에 있는 주거 환경도 같이 개선할 수 있는 방안, 이런 부분도 아이디어를 좀 짜내서 정부 당국에서 좀 내놔야 되지 않을까. 당장 주택 공급이 부족하고 이 주택 공급이 부족한 걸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런저런 아이디어를 내놓고 어, 실효성 있게 뭐 공급을 한다라는 측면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는데, 이걸로 인한 또 문제점이 또다시 야기되는 그런 것들이 반복되어 와서 지금까지 누더기 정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좀 고려해서 당장 눈앞에 있는 발등에 떨어진 불만 끌려고 노력하지 말고 좀 더 중기적인, 좀 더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도시계획과 정책을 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대를 좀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아파트, 특히 재건축 아파트에 대한 규제가 완화가 되기 시작했다. 이게 또 전방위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거의 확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측면과 비아파트 부분에 대한 규제 완화도 같이 병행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와 또 부정적인 효과까지를 좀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 시청자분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